아무도 쉽게 가지 않겠어. 저거 몇 개를 박아야 되는 거임?
오! 고기 대박.
뭐야, 때리러 같은 게 없잖아.
한야가 먹었대요.
네, 맛있더라.
내가 냉동해놨어요.
아, 너무 맛있더라고요. 이렇게 기가 막히게 들어가지?
아, 나 죽어요.
어머어머. 줄게요, 줄게요, 줄게요.
<laughs>
루이스.
되게 많은 걸 끼고 있네요. 날개
약간 킹해라고 할까?
새의 날개가 호랑이를 발에 사람의 몸에 느끼기?
나 잡았어.
오,
엘프리데 너 노셔구나?
죄송합니다, 소영님.
아, 거기 아직도 노셔구나?
그때 많이 맞.
오씨, 뭐야? 너 뭐야? 너 뭐야? 응, 안 돼! 아, 저 좋아돼요. 감사합니다.
아파요, 아파요, 아파요.
저, 저만 하겠어요, 지금? 네?
<laughs> 바로 먹을 거 아니구나. 안 돼요, 안 돼. 어. 아까부터 trooper 나한테만 맡겨놓고 다 전투하러 가버린다고. <laughs> 난, 난 시야를 봐야 되잖아. <laughs>
루이스 영문이 좀 갈까?
애초에 때문에 딜이 안 나온단 말이에요.
내가 탱커인데? 지금 빼도 되나? 이러면서.
그럼요.
딜러 다 빠지면 빠져도 돼요. 탱커끼리는 의리가 없어.
알아서 봐야지.
<laughs> 튕기려나?
헐.
론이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.
어, 튕겼나요?
어.
아니, 어, 튕길 것 같아요. 자세가 너무 멋있어요. 저도 멋있어 보여요.
흰색의 조각상 같아요.
큰일 났어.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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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들어가게 해줘, 들어가게 해줘.
잠깐 내정지. 루이스 딱 대라 이제 뒤졌다. 네.
아, 또 뭘 잘못했어요.
I be cruising in my lane fast, call it high speed. I've been working hard, yeah, I've been working nightly. If you think you'll win, huh, not fucking likely. I be taking shots, yeah, cold-blooded, icy.